이제 득점 머신 이종현이 있는 오리온 이야기해 주십시오. 오리온은 사실 리버스박이 처음에 이제 시즌 프리뷰 전망을 할 때 강을준 감독의 팀은 6강은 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실제로 현재 이 정도면 상위권이라고 봐야죠.
그럼 무조건 6강은 가는 팀이지. 예, 예.
4승 2패
그렇죠, 그렇죠.
상위권?
순항을 하고 있습니다. 오리온. 사실 오리온 하면 이제 나오는 여러 가지 이슈가 뭐 정해져 있죠. 이대성, 이종현이 얼마나 할 것이냐. 그리고 가장 큰 이슈 역시 라둘리차.
라둘리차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어떻게 보십니까? 오리온 이번 시즌 초반 6경기.
일단은 오리온은 우리가 그 리뷰를 했던 시점에 제 기억이 맞다면 그때 제가 그랬잖아요. 삼성은 또 최하일 거다.
네.
근데 그게 이제 지금 삼성이 잘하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이원석이 올 줄 알았습니까? 라고 아마 불러댔던 걸 기억해보면 아마 프리뷰를 신인 선수 오기 전이었을 건데 이정현 선수가 처음에 이제 뛸 때는 약간 역시 이 가드 포지션의 한계인가?
아, 그치. 네.
대학 선수 프로 신인들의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근데 지금 이정현 선수가 특히 모비스전을 보면은 함영준 선수와의 매치업이어서 그랬는지 모르나 저 신인 선수가 농구를 저렇게 하나 하는 그런 느낌을 제가 굉장히 강하게 받았었는데 강을준 감독은 그냥 선발하자마자 드래프트 한날 그랬어요.
아주 극초반. 네.
무조건 개막전부터 뛰기겠다.
네.
그 이정현 선수가 모비스전에서 보여준 그거는 뭐였냐면 그러니까 저 선수가 게임을 순간적으로 체인저 역할을 할 수 있겠다라는 걸 되게 검증해준 경기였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물론 이대성, 이승현 다 있지만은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오리온이 지금 플러스가 될 것 같고 또 이종현 선수가 그날 굉장히 좋았어요.
네, 맞아요.
그게 또 모비스전이어서 또 더 의욕적으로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봤을 땐 강을준 감독 계산대로 가고 있는 건 맞아요. 할로웨이가 너무 잘 버텨주고 있어갖고 사실상 거의 1.5 옵션의 역할을 해주고 있으니까.
할로웨이가 잘하죠. 거의 뭐 하이라이트 머신이기도 하고.
근데 어차피 이게 딱 6강 전력인 팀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정말 딱 예상한 대로 가고 있다.
최용석 기자께서는 좀 오리온.
일단은 제가 이제 KT 경기를 현장에서 직접 봤었는데 오리온 경기를 <clears throat> 백코트 라인에 3명이 확실하잖아요.
네. 이대성, 이정현, 한호빈.
요 부분을 강을준 감독이 차후에 이제 어떻게 정리할 거냐. 요게 좀 숙제로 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KT 경기 때 이정현 선수를 1, 2쿼터는 적극적으로 안 쓰다가 3, 4쿼터에 적극적으로 쓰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렇다면 어찌됐든 무게중심은 이 베테랑 2명한테 지금 현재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정현 선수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능력이 좋기 때문에 이 선수의 활용폭을 얼마나 넓혀서 요 셋을 어떻게 정리할 거냐. 그리고 외국인 선수 1옵션 문제. 이승현 선수가 폼이 굉장히 좋은데 아직 슈팅 밸런스가 아직 완벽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네.
경기를 보면. 그거 좀 잡아가면 오리온도 어느 정도는 계속 꾸준하게 좀 상위권 경쟁을 하지 않을까.
진짜 저력 있는 팀입니다.
네.
강을준 감독의 오리온.
일단 멤버가 백업은 좀 약하다고 하지만 확실하게 중심에 있는 선수들은 각 포지션별로 능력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괜찮다고 봅니다.
그럼요. 이재성, 이준호 다 국가대표들인데 뭐.
네.
여기서 제가 감히 리버스박에게 기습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이 강을준 감독과 이 역대 외국인 선수의 이 악연은 유명하지 않습니까? 자, 우리의 라둘리차는 시즌 끝까지 갑니까?
너무 어려운데 저는 끝까지 간다고 봅니다.
아, 끝까지 간다?
네.
그치. 사실 쉽게 내려놓을 수 있는 커리어는 아니에요.
물론 설린저가 나는 고향에서 뛰고 싶다 그런 식으로 하면 내가 모르지. 예를 들어서 난 미스터 캉, 나 코리아 성리학이라는 걸 나 배워보고 싶다.
<laughs> 아, 그건 당연하지. 어.
그래서 오겠다. 그러면은 내가 모르지. 근데 그럴 일은 없죠.
갑자기,
그럴 일은 없으니까.
그럼 진짜 웃기긴 하겠다.
아무래도 저는 그렇죠, 그렇죠.
교수와 성리학자의 만남이잖아요. 아,
교수도 끊임없는 학습이 필요하니까.
이건 거의 학회네. 네.
여러분 둘의 호흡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여기서 성리학을 배우고 싶다니까 저쪽에서 멘트가 학회래. <laughs>
그렇지, 학회. 댓글이 있네요. 세미나. 고향 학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멘트가.
농구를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저는 그래서 오리온이 라둘리차 체계로 해서 일단 계속 끌고 가지 않을까. 저는 제 판단컨대 오리온 할 땐 우승이 목표는 아닌 것 같고, 그렇다면 지금의 페이스가 나쁘지 않다.